이게 콩나물이 아니고 뭐라지? 숙주. 숙주하고 이 어?
연희님이다. 연희님.
아, 우리 연희가 먹으라고. 아이고야. 그래, 우리 연희 잘 먹게. 와, 끝장나네. 아, 우리 연희가 따뜻할 때 먹으라고. 아, 센스쟁이.
아주 뜨거워요.
청경채, 와. 이거 감자 수제비. 리뷰 이벤트 감자 수제비.
잘 먹었다.
알배추. 와, 바로 이거 아닙니까? 이거 뭐지? 후주. 야, 밑에 딸려온 거는 뭐야? 레시피 어서와. 마라탕 좋아했어, 우리 보기도. 잘 안 먹어서 그렇지. 청경채. 빼꼼. 그건 뭔데?
단무지.
단무지.
응.
보여줘. 단무지도 이빠이 주네.
단무지. 여보도 줘?
한 개 줘봐.
응.
버섯. 맛있게 드세요. 그래. 우리 퍼플이도 맛있게 먹어.
여보 잡아줘, 이것 좀.
자, 우리 비니, 복어 한 마리 더 주겠습니다. 아, 북어지요, 북어.
됐다.
자, 옥수수면하고, 자, 배추하고, 자, 숙주.
아, 바로 이거 아닙니까? 자, 목이버섯, 푸주.
진짜 맛있다, 이 집은. 또 줘, 여보, 단무지?
아니, 이 뭐지? 두부면?
어.
두부면.
아,
두부면 아주 맛있네요. 이건 뭐죠?
잡채.
당면.
응. 아, 음,
이건 뭐죠? 이 분모자인가?
음.
떡볶이처럼 생겼네? 하나, 둘, 셋, 넷, 해바라기처럼.
많이 씹어야 돼.
쫀득쫀득하구나. 아, 국물이 맵싸하네.
음,
두부면, 팥 들어간 호박죽. 아, 호박죽에 팥이 들어갔구나. 아유, 맛있는 거 먹었네. 그래. 알배추. 자, 청경채, 옥수수면, 숙주.
음.
양이 막 허벌납니다.
어, 맛있다. 와.
솔직히 이거 가지고 둘이 먹어도 돼. 자, 두부면. 숙주하고 두부면. 예, 5점 만점 맛집이고요. 예, 이 집 존나 값도 싸고 존나 맛있어요.
국물이 끝내줘요. 후주. 알배추.
와, 시원해.
사랑해.
뭐야, 설마. 아로미, 복언니, 뭐야?
자, 우리 아로미님께서 복언니 먹지 맙니까?
말하기 전에.
멘트가 끊겼습니다. 일단 빨리 쑤셔 넣어.
응.
자, 아로미님. 아, 후식 먹으라고. 아이고야. 예, 우리 개구리 소년 아로미님께서, 복언니, 밥 먹고 후식 먹으라고, 100개 만원을, 우리 아로미 짱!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먹고, 예, 후식, 예. 아이스크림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다.
아, 국물 한번 쪽 빨아볼게요. 와, 입안이 얼얼하구나. 입안이 얼얼한 거 이거 마란가?
어.
와, 국물 짱이다. 아, 좋다. 간만에 진짜 잘 시켰네. 진짜
전에 두 번이나 못 시켰잖아, 문 닫아서.
전에 문 닫아가지고 못 시켰거든. 11시에 마치는 집이야.
아, 따 맛있다.
와, 옥수수면하고 요 리뷰를 옥수수면을 주거든.
와, 면 겁나 많다.
와, 옥수수면 존나 많다, 안에. 안에 완전 깔렸다. 감자 수제비하고. 와. 원래 옥수수면이 맛있거든요.
너무 안 먹어?
안 먹어.
와, 이제 육수 뭐냐, 이거. 와. 육수 고소해.
아, 진짜 맛있다, 그지?
응.
아, 씨. 아니, 절반 이상 남았는데 배불러.
그렇죠. 배부르다며. 근데 나도 배불러.
국물 진짜 짱이다. 얼얼하면서 고소하다.
이거 매운맛 선택도 있어?
응.
어.
이 분모자다, 분모자.
아, 순한 맛 했어?
약간 매콤. 아, 배불러.
응, 배불러.
아씨, 절반 이상 남았다.
안 집어져, 씨, 분모자.
찔러, 찔러.
이것도 뷔페 있더라.
그런 건 별로야. 이렇게 가게에서 이렇게 마라 완제품으로 이렇게 딱 맞춰서 파는 게 맛도 좋고 딱 좋아.
응. 아, 배불러.
국물 와 이리 고소하노?
어, 국물 너무 맛있어.
땅콩이 들어갔나? 건더기 다 어디 갔노?
건더기 먹어, 숟가락으로.
건더기 다 어디 갔노?
많아. 없네.
이거 어마어마한 년이네, 이거. 나는 아직 씨발 막 이마이 남았는데. 아우 씨, 배불러서 못 먹겠다.
이거 한 개에 밥알지.
아, 배불러. 아, 배불러.
폭죽하네. 여보, 저 바닷가 폭죽한다.
일로와. 걷자, 비니.
문 안 열린다. 열리나?
보자. 열리네.
어, 앞으로 가. 와?
응.
어, 뒤로는 안 돼. 앞으로 갔다 와.
어.
응. 입으로 싸라, 싸. 좆됐다. 이거 다 언제 먹노? 어? 아직 이빠이 있는데. 아, 절반도 못 먹었다. 와. 근데 우리 복이는 이걸 다 먹었네. 아. 아. 국물이 얼얼하면서 고소하다, 야. 희한하네. 푸린이 어서와. 기역기역이 어서와. 아. 여러분들, 나 배가 작아서 못 먹겠다. 트래키 어서와. 고기도 배불러. 아. 아. 아까 까자하고 커피 괜히 먹었네. 아, 씨발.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이 10,000원짜리 하나 사가지고 이 연인끼리, 커플끼리, 이렇게 부부끼리 하나 가지고 나눠 먹으면 돼. 나눠 먹어도 충분해요. 야. 이만한 통 딱 침범하면 아가리 쭉 때려본다.
근데 나 이거 더 좋아한대.
아, 일단 먹어, 이거.
녹잖아.
안 녹아.
안 녹아?
아.
녹아봐, 겁나.
안 녹아. 아, 나, 씨, 몇 번, 몇 번 얘기해야 되노?
냉장고잖아, 뒤에는.
안 녹아!
<clears throat> 아, 진짜 안 떠져, 어떡해.
힘으로 하지 마라. 요령껏 해야지. 이렇게.
시즌 때 우리 이거 많이 먹었는데, 그치?
그래.
쿠앤크랑. 맨날 떠주고 내가.
아, 부드럽네.
맛있다. 쿠앤크는 없더라.
아이, 두 개 더가 낫다. 보들보들하구나.
난 고양이 봐야 되는데, 여보.
아씨. 오늘 저, 고양이 막 추운데, 있길래 밥하고 물 줬더만은, 두 마리가 와서 밥 먹었다고. 아들 막 추워가지고 있다, 이가. 아.
이거 어디서 사지?
아. 야, 이 붉은 거 뭐야?
내 입술. <laughs> 입술 묻었네.
주 때리 뿔라, 씨.
그쪽 먹는다며. 다 먹지도 못하면서.
내 고추 먹는다고?
아, 뭐라는 거야. 그쪽 먹는다며, 그쪽.
아.
아, 뭐라?
아이, 씨발, 귀때기에 음란마귀가 들어갔나? 내 고추 먹는 줄 알았네.
아이고, 안 먹어, 병 들어서. <laughs> 안 건강해서 안 먹어. <laughs> 근육질 먹어, 근육질.
아직 살아있다!
근육 만들어.
씨발만.
근육 여보도 충분히 만들 수 있겠다.
당연하지.
어, 할아버지도 하잖아.
뭐야.